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깊게 쉬게 해주는 방법, 바로 비수면 깊은 휴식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이 잠들지 않아도 깊은 이완 상태에 들어가 하루 동안 쌓인 긴장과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편안하게 앉거나 누워서 영상을 따라와 주세요. 우리는 바쁜 일상 속에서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거나 스트레스를 해소하지 못해 지치기 쉽습니다. 그렇다고 하루 종일 일만 하면서 회복의 시간을 놓쳐도 괜찮을까요? 비수면 깊은 휴식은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빠르게 회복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입니다. 잠깐, 깊은 휴식이라고 하니 잠을 자야 하는 건가? 라고 생각하셨나요? 하지만 비수면 깊은 휴식은 꼭 잠들 필요가 없습니다. 단 십 분만 투자해도 마치 몇 시간 푹 잔 것 같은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비수면 깊은 휴식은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심박수를 느리게 하여 깊은 이완 상태로 들어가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우리의 신경계를 이완 상태로 만들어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언제든지 낮에도 밤에도 할 수 있으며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했을 때도 부분적으로 그 부정적인 영향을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호흡을 조절하고 몸의 감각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뇌와 몸이 빠르게 휴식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안내하는 호흡과 감각에 집중하는 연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앉거나 누워서 편안한 자세를 취해주세요. 아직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눈을 감아주세요. 아직 감지 않으셨다면 지금 감아주세요. 호흡은 평소처럼 편안하게 하시되 잠시 후에는 제가 안내하는 방식으로 호흡을 진행합니다. 이제 깊게 들이마셔 주세요. 코로 깊게 숨을 들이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어 주세요. 다시 한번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술을 살짝 오므려서 천천히 내쉬세요. 이번에는 입술을 가볍게 오므리고 가느다란 빨대를 통하듯 숨을 내쉬어 보세요. 이 과정을 네 번 더 반복합니다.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술을 오므리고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술을 오므린 상태에서 천천히 내쉬어 주세요. 이 호흡 방식은 심박수를 느리게 하고 들숨과 날숨에 집중하며 숨이 길어질수록 몸이 더욱 편안해집니다. 이제 편안하게 평소대로 호흡하세요. 이제 상상의 눈으로 여러분의 몸을 내려다보세요. 당신의 머리 위에서부터 빛을 비추는 손전등을 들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 빛을 발끝에 비추고 천천히 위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 빛을 당신의 발에 비춰보세요. 양말, 신발, 바람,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발가락 하나하나를 살펴보며 그 감각을 느껴보세요. 살짝 찌릿하거나 무감각할 수 있습니다. 이제 빛을 확장해 발등, 종아리, 허벅지까지 천천히 상체로 올려보세요. 몸의 긴장이 서서히 풀어지는 것을 느끼며 호흡을 지속합니다. 허리, 가슴, 어깨, 그리고 얼굴로 빛을 비추며 각 부위를 하나씩 이완시켜 주세요. 숨을 내쉴 때마다 몸이 표면에 조금씩 가라앉는다고 상상해 봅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몸이 표면에 일 센티미터 정도 더 가라앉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호흡마다 몸이 점점 더 가벼워지고 깊은 이완 상태로 들어갑니다. 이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하며 몸 전체가 더욱 이완되는 것을 느껴보세요. 지금부터는 호흡을 고르며 몸의 각 부위에 집중하는 시간을 조금 더 길게 가져보겠습니다. 이제 내부 감각과 외부 감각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하나는 외부 감각입니다. 우리 피부 너머 외부 세계에 집중하는 인식이죠. 또 하나는 내부 감각입니다. 피부 표면에서 느껴지는 감각이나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는 감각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비수면 깊은 휴식을 통해 우리는 생각, 스트레스, 계획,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미래를 기대하는 마음에서 벗어나 순수한 감각과 깊은 이완 상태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몸은 마치 바닥과 하나가 되는 듯한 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 편안함 속에서 더 깊은 안정감을 느끼세요. 이 호흡 방식과 감각 명상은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방법입니다. 심박수가 낮아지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며 몸은 자연스럽게 회복 모드로 전환됩니다.
비수면 깊은 휴식은 뇌파를 델타 상태로 유도하며 이는 깊은 수면과 유사한 수준의 회복을 제공합니다. 매일 십 분에서 이십 분만 투자해도 수면 부족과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뜨세요. 이제 여러분은 언제 어디서든 비수면 깊은 휴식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출퇴근길, 일하는 중간, 잠들기 전, 시간이 날 때마다 짧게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쌓여 더 깊은 회복과 휴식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수면 깊은 휴식 시간이 여러분의 하루에 깊은 휴식과 행복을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